자, 토익Ⅱ 2주차 첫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명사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입니다. 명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성은 명사는 수를 셀 수 있다. 수라는 개념이 있다. 자, 명사가 문장 속에서 명사는 관련 있는 부분이 수의 일치예요. 수일치. 즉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의 자리에 온다는 것이 바로 이 지금 1-2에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부분이죠. 자, 이 수일치라는 개념에 있어서 명사가 주어가 됐을 때 주어와 동사는 반드시 일치가 되어야 된다. 주어가 단수이면 단수, 복수이면 동사도 복수. 이게 바로 수일치의 원칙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명사의 개념에 있어서 수라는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명사가 가지는 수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보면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구별하는 것이 되어 있는데, 자, 그럼 명사의 종류를 우리는 다섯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다섯 가지로 얘기를 하는데, 첫째, 일반 명사. 우리가 일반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 명사. 지금 이게 마우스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글씨가 좀 잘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집합명사가 있어요. 일반 명사는 다른 말로 보통명사라고도 합니다. 보통명사. 가장 보편적인 명사의 형태가 보통명사, 일반명사예요. 집합명사. 세 번째로 바로 물질명사예요. 물질명사. 네 번째로 고유명사가 있어요. 고유명사. 다섯 번째로 추상명사가 있습니다. 추상명사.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의 명사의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딱 나누면 일반 명사, 보통 명사는 보통은 단수가 있고 복수가 있는 개념이에요. 근데 집합은 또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집합, 하나는 군집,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집합과 군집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집합은 말 그대로 그 집합을 이루고 있는 원소들의 합. 원소들의 합은 항상 1이죠. 그러니까 전체 각각 원소들이 모여있는 그런 집합의 통째로 부를 때 우리는 그걸 집합명사라고 얘기합니다. 그건 부분적으로 하나 더 설명하기로 하고, 그러면 군집은 뭐냐? 그 집합을 이루고 있는 원소의 개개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일반 보통명사는 단수가 있고 복수가 있어요. 얘기했던 것처럼 이 단수 복수의 개념이 바로 단수일 때는 동사도 단수로 받아줘야 되고 주어일 때, 그 다음에 복수일 경우에는 동사도 복수로 받아주는 그 성질 때문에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통 명사는 단수 복수가 다 있는 형태. 그 다음에 집합명사에서도 집합을 이루고 있는 하나의 집합을 얘기하게 되면 그거는 단수 취급. 그런데 그 집합을 이루는 개개의 그 원소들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면 이것은 군집명사라고 해서 이건 복수 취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물질명사. 물질명사라고 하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들을 가리키는 건데, 요 특징은 뭐냐면 정해진 형태가 없어요. 그리고 셀 수 있는 그런 규격이 없는 경우에 이런 것을 우리는 물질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여기 그 명사편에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수일치 문제인데, 바로 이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명사의 속성을 수를 셀 수 있는 명사냐 아니냐 이걸 따져가지고 단수로 취급하느냐 복수로 취급하느냐 이 얘기예요. 따라서 물질명사는 일정한 형태가 없기 때문에 얘는 항상 단수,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는 항상 단수 취급입니다. 말 그대로 고유명사는 어떤 특정한 이름을 부르는 거겠죠. 고유한 형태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니까 고유명사는 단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항상 단수 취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추상명사는 우리가 실제로 존재하는 것들은 이런 보통명사라고 얘기를 하지만, 추상명사는 바로 우리의 눈앞에 실제 실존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기 때문에 상상 속에 존재하는 것은 우리가 수를 셀 수가 있는 것이 아니겠죠. 따라서 이런 것들은 항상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보통명사와 군집명사는 복수가 있고 집합명사는 단수로만 존재한다. 그 다음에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는 항상 단수로만 존재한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 내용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부정관사 a an은 단수 가산명사 앞에만 온다. 왜? 하나를 나타내는 거죠. 막연한 하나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수를 셀 수 있는 명사 앞에서 이게 셀 수 없으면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별도로 이 a, an을 붙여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단수 가산명사 앞에만 a, an이 오게 되고 복수 가산명사나 불가산명사 앞에는 올 수가 없다. 복수는 그 단어에다가 s만 붙여주면 되는 거니까. 또 불가산명사는 셀 수가 없으니까 셀 수 없는 것은 모조리 1로 본다. 1로 보니까 단수 취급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빈출 가산명사, 셀 수 있는 명사는 보통 일반적인 명사에 해당하는 거겠죠. 그래서 representative, employee, official, applicant, attendant. 사람과 관련된 표현들에서 쓸 수 있는 이런 명사들이에요. 가산명사 그랬으니까 당연히 복수가 있죠. 그러면 a representative, representatives 하게 된다면 복수가 되겠죠. 자, 금융이나 돈과 관련될 때는 discount, 할인, sale, refund, price, rate, bonus, salary, account 이런 표현들은 우리가 시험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가산명사의 유형이에요. 기타 approach, challenge, compliment, detail, increase, medicine, profit, reservation, request, requirement, statement, success 이런 표현들이 자주 출제되는 가산명사. 그러면 가산명사면 단수일 때는 a, an을 붙여주고 복수일 때는 a, an이 붙지 않고 대신에 끝에 s 이런 형태가 붙는 것이 바로 빈출되어 있는 가산명사, 여기 나왔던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불가산명사의 경우는 아까 물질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그랬죠. 이런 것들 한번 의미를 잘 생각하면서 왜 얘가 불가산명사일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information, 정보 그랬는데 정보 눈에 보입니까? 보이지 않죠. 추상적인 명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Knowledge, 지식, 눈에 보이나요? 안 보이죠. Reduction, 감소. Access, 접근. 이런 명사들 잘못 생각하면 얘가 복수가 있지 않을까? S가 붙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겠죠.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이런 명사들은 여러분들이 아, 얘는 셀 수 없으니까 항상 복수 S 형태가 붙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 주십시오. Appreciation, approval, potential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많이 쓰고 있는 표현이죠. Clothing, 이것은 의류 전체를 가리키는 것이니까 이것은 집합명사를 얘기하겠죠. Baggage, luggage, 화물이라는 어떤 일정한 규격이 없는 거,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얘는 불가산명사 단수 취급. Consent, 동의라는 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보이지 않는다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돼요. 그래서 사전에 보면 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나 또는 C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C 하게 된다면 이것이 바로 countable이에요. Countable. 즉 수를 셀 수 있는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가산 명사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 불가산은 뭐예요? Uncountable이죠. Uncountable. 그래서 UC 이렇게 표시해요. 앞에 UN이 붙습니다. Uncountable, 셀 수 없는 명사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계속 읽어나가다 보면 Stationery, 문구류, furniture, 이것도 가구류니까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표현들, 그 다음에 merchandise, 그 다음에 equipment, operation, participation, performance, 그 다음에 satisfaction, compensation 이처럼 나와 있는 것들은 우리가 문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명사 형태인데 얘가 가산인가 불가산인가 여러분들 혼동하면 안 되겠어요. 불가산 명사의 그 가장 많이 출제되는 형태니까 이 명사들의 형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놓고 아, 얘는 불가산으로 쓰이는 거구나. 자, 그러면 여기 봅시다. Board members discussed approach. Approach 뭐라 나와 있어요? Approach는 여기에 나와 있죠, 지금. 앞에 나와 있었죠? 앞에 뭘로 나와 있어요?
Approach 여기 나와 있죠. Approach는 셀 수 있는 명사예요. 그러니까 복수가 당연히 존재하죠. 복수가 당연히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discussed approaches to increase company's revenues. 회사의 그 수입 증대에 관해서 접근한 방법에 대해서 discuss 토의했습니다. 그러니까 approach 접근법이 한 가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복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만일에 approach라고 한다면 셀 수 있으니까 뭐가 와야 돼요? An approach라고 와야 되겠죠. 근데 이게 부정관사 a, an이 안 나와 있는 걸 보면 얘는 복수 취급. 그래서 approaches가 쓰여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the payroll department needs approval. Approval이 어디 나와 있어요? Approval이 승인 나와 있으니까 이 approval 마찬가지죠. 셀 수 있다라고 한다면 an approval 그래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으니까 뭐라고 해야 돼요? Approvals from the director to reimburse the clients. 고객들에게 환불시켜 주기 위해서 이사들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돼요. Payroll department는 그러니까 급여 부서가 되겠죠. 급여 부서에서 지금 여기 approval이 불가산 명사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approvals가 존재할 수 있어요? 존재할 수가 없죠. 그렇다고 한다면 셀 수 없으니까 a나 an도 필요 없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승인, approval 이것은 추상성을 띠고 있으므로 불가산 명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needs approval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지금 나와 있어요. Approval이. 그 다음에 I couldn't find information. Information 바로 여기 나와 있죠. 불가산 명사예요. A, an이 필요합니까? 필요 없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information 앞에는 an이 나와야 되는데 a나 an이 나온 거 보면 얘는 불가산이니까 a나 an이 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information이 아니죠. 그렇다면 뭐예요? A clue, 단서, to the problem, 그 문제의 단서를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바로 일반적인 문제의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information이 될 수가 없고 a나 an이 나왔으므로 셀 수 있는 clue가 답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